그동안 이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하다가 준비를 해오긴 했어요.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저는 일단 인체에 대해서는 다 독학을 했고, 생물학적 지식, 물리학적 지식 전무합니다. 이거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이 점 꼭 생각하시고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랄게요. 하나의 생각의 방향성을 하나 제시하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는 근육량을 증가시켜라 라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근육량을 늘려라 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 그리고 나에게 수업을 들어오는 사람들, 그러니까 인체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 이 말을 어떻게 들을까요? 제가 느끼기엔 이래요. 그리고 근육량을 늘려라, 근육량이 너무 적다 이러는 말들을 근육량이 많아져야 한다, 근육량이 많아진다, 그리고 근육이 없어진다, 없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 같아요. 혹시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조용하네요. <laughs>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는 뭔가가 이상하긴 한데, 예. 이거를 다른 말로 해석해 보면 불필요한 힘을 덜 쓰고 더 필요한 곳에 힘을 키우는, 그거는 이제 운동적인 이야기고 이거는 근육 자체적인 이야기니까, 이 말을 다르게 해석해 보면 근육이 생성된다, 근육이 사라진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연결되는 거에 대해서 혹시 다른 생각들이 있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해가 되고 이 말을 풀이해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생물학적으로 볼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생물학적인 지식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생물학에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생성된다라는 것은 성장, 사라진다, 퇴화, 대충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평소에 이렇게 가능하다? 이게 과연 말이 되는 이야기일까요? 이 말을 들으면서 이게 뭔 소린지 내가 확 인지가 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 몸이 아는 거예요. 네가 이해하고 있는 그 말뜻이 아닐 텐데 라고 몸은 알고 있는 거예요. 육체 자체는 알고 있는 거예요. 뇌라는 아이가 이해하기에는 이 말뜻은 그냥 이렇게 여겨지거든요. 근데 육체가 이해하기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상하죠? 있던 근육이 없어진다거나 다시 생성된다거나, 대부분의 이제 생물체들이 성장 이런 걸 하죠. 그 다음에 성장이 완전히 끝난 상태가 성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국 성인은 성장기가 끝난 상태예요.
근데 생성되고 사라진다. 근육을 늘려라. 근육량이 너무 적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살짝 어폐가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 제가 해석하기에 근육량을 늘려라 라는 말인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 말들의 해석은 이 뜻이에요. 머리로 이해한 거는 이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근육량을 늘려라는 얘기는 이것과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거 자체가 구분이 잘 안 가실 수도 있어요. 밀도. 여기서는 밀도까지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다른 이야기라는 것을 인체에 대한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어느 정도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뭔 이야기인지. 근데 뭐 공부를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공부를 아직 안 하신 분들과 차이가 크게 없을 거란 말이에요. 최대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다가 떠올린 게 있어요. 우리는 미역이란 아이를 알아요. 근육 조직이 치밀해지는 건가요? 글쎄요, 이 치밀해진다 그것도 조금 애매하죠. 되게 쉽게 설명드릴게요. 자, 미역 모르시는 분들, 미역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없죠? 우리가 아는 미역은 마른 미역과 물에 다 불어난 물 먹은 미역. 마른 미역을 물에 담가두면은 불어나요. 왜 불어날까요? 물을 먹었으니까. 물을 흡수한 거죠. 근데 이게 과연 근육량을 늘려라는 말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 두 미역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뭐 물 먹은 건 당연히 다 알고 부피의 차이가 생기죠. 미역이 이렇게 미역 조각이 이렇게 있는데 미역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줄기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역이 이렇게 줄기가 있어. 마른 미역에. 얘를 물에 담가 놓으면은 이 줄기가 갑자기 막 10개, 20개씩 늘어날까요? 이렇게 늘어난 걸까요? 이게 아니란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아니죠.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건 질량의 증가예요. 그리고 생성이죠. 그 말은 즉 성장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마른 미역이 물에 담가둬서 이렇게 줄기들이 2배, 3배로 늘어난다면 성질이 똑같을 거예요. 마른 미역은 뻣뻣하죠. 물 먹은 미역은 난창난창합니다. 성질의 변화가 생긴 거죠. 부피가 증가했다는 건 5개 그대로 있고 물을 흡수했기 때문에 이 사이가 물로 채워진 거예요. 이건 미역의 양이 많아진 거죠. 질량이 늘어난 게 아니라 미역의 양이 늘어난 거예요. 이게 부피의 증가입니다. 자, 요거를 조금 다르게 표현해 보면 뭐 대충 이렇게 생겼던 애가 물을 흡수하면서 이렇게 커져요. 그리고 질량 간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 빈 공간은 물이라는 다른 물질이 채워지게 된 거예요. 이게 부피가 증가된 거죠. 미역 자체의 질량이 늘어난 게 아니라 미역이라는 물질에 다른 물질이 추가된 거죠. 이 물을 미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은 물일 뿐이죠. 사실. 미역이 물을 흡수했을 뿐. 뭐 이걸 이해하면은 질량과 그냥 양과의 차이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근육량을 늘려라 라는 말은 일단 1차적으로 근육의 부피를 늘려라 라는 이야기가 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야기해 봤을 때. 이 부피를 늘리기 위해서는 조건적으로 다른 물질이 필요해요. 그 물질이 뭘까요? 근육의 부피를 늘릴 수 있는 다른 물질. 딱 두 가지 떠올리실 수 있어요. 누구나 이건 떠올리실 수 있는 다른 물질은 물, 수분, <laughs> 네. 탄수화물까지 생각하셨네요. 단백질. 수분은 뭐 어디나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니까. 뭐 어쨌든 이런 영양분이죠, 얘네들은. 영양분을 흡수해야 돼요. 영양분, 영양분이에요. 근육이 아니죠, 얘네들은. 그러면 얘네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네들을 흡수하기까지 어떤 작용이 일어날까요? 얘네들을 근육이란 아이의 양으로 포함되게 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필요할까요? 호르몬? 전 호르몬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쉽게 생각하세요. 우리 영양분을 어떻게 공급받는지 생각해보면 돼요. 혈액순환이죠. 뭐 수분이든 단백질이든 탄수화물이든 뭐든 간에 우리는 혈액을 통해서 얘들을 공급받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공급이에요. 혈액 자체만을 보면 이건 공급이 돼요. 이거는 흡수가 아니에요. 흡수와 공급은 좀 다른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흡수와 공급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돼요. 공급은 뭐고 흡수는 뭘까요? 뭐 간단하게 생각해보면 공급은 인위적으로 가능합니다. 흡수는 자연적으로 가능하죠. 즉 인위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뭐 완전히 불가능하진 않겠지만 그냥 뭐 운동적으로 봤을 때는 인위적으로는 불가능해요. 왜일까요? 요만한 미역도 물에 담가두면 불어나는 양이 이만큼 불어났다. 어느 정도는 이 상태를 유지해요. 자신이 흡수할 수 있는 물의 양이 제한적인 거죠. 즉 흡수라는 것은 필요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죠. 우린 태아만 하고 성장은 잘 안 하죠. 성장을 하지 않는데 흡수가 왜 필요하게 될까요?
뭐 어쨌든 소비는 일어나니까 소비가 생기면은 다시 채워넣어야 되겠죠. 소비가 일어나서 얘가 필요하게 돼서 흡수가 일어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린 성장을 하진 않으니까 재생이 일어나는 거죠. 재생이 일어나야 될 때 흡수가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마. 결국 우리 몸은 자신이 필요하지 않으면은, 재생을 위해서 영양분이 필요하지 않으면은 흡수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운동을 하니까 소비가 일어나서 그 이야기는 얘기가 끝나고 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단백질을 기준으로 봅시다. 얘는 흡수가 잘 일어나는 영양분일까요? 제가 알기로는 흡수가 잘 일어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단백질이라는 것을 떠올렸을 때 우리는 어떤 걸 떠올릴 수 있을까요? 식감적으로? 뭐 이런 쪽으로 먹을 때, 단백질이라는 것을 먹을 때 뻑뻑한 느낌의 영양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수분 함량이 낮다는 얘기죠. 뻑뻑하다는 건. 흡수도 잘 안 되고, 우리 몸의 80%가 수분이죠? 70%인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 뻑뻑한 걸 흡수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수분이 필요한데, 뻑뻑한 만큼 얘의 성질을 어느 정도 변화시켜야지 흡수가 좀 더 용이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내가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밖에 안 먹어. 닭가슴살만 미친 듯이 먹어. 안 그래도 흡수율이 낮은 편인데 얘를 흡수시켜줄 수 있는 다른 영양분이 필요한데 얘는 먹지 않고 단백질만 미친 듯이 먹는 거예요. 네, 흡수가 이루어질 리가 없겠죠. 네. 즉 이거를 다시 풀어서 생각해보면 우리 몸이 이 단백질이라는 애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혈액에 얘의 흡수를 도울 수 있는 다른 영양분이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얘네들이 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내가 내 몸에 단백질이라는 성분이 필요하더라도 이게 균형이 맞지가 않으면은 흡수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단백질이라는 아이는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 뭐 그렇게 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생물학적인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흡수와 공급이라는 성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된 거고, 이제 우리는 운동적인 면을 볼게요. 얘 미역이에요. 미역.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해야지. 얘는 물이에요. 미역이 물을 흡수해요. 이만큼 늘어나게 되죠. 물이 이만큼 있는 건 공급이에요. 미역이 물을 흡수하는 거는 말 그대로 흡수죠. 자, 이 흡수라는 방향 자체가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일까요? 뭐 운동적으로 본다면 수축이라는 행위와 굉장히 비슷한 형태를 이룬다고 봐요. 몸이 수축했다 하면은 그 방향성이 모이게 되는 거죠. 예. 수축이라는 행위와 미역이 물을 빨아들이는 이 방향성이 일치해요. 이거의 연결성이, 이거는 뭐 제가 그냥 저는 이렇게 보였어요. 이렇게 보여서 이거를 이해가 갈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했어요. 이게 과연 다른 사람들도 이게 연결이 될까? 근데 어쨌든 흡수가 일어난다는 거는 끌어모은다. 모으는 행위가 되는 거죠. 모은다. 몸을 수축하는 것도 우리가 뭐 무서운 걸 받거나 했을 때 팔다리를 다 모으고 뭐 쪼그려 앉는다거나 이런 행위를 하게 되죠. 그것도 하나의 수축 행위니까. 그래서 나름 이게 연결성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실지는 제 능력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밖에 설명 못하겠어요. 이 수축이라는 행위, 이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데는. 이건 아닌 것 같다 혹시 생각되시는 분? 미역 자체가 수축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미역이 물질들을 끌어모으면서 수축을 일으킨다? 뭐 수축이라는 그 행위를 일으킨다? 라고 보는 거죠. 수축이 일어나요. 수축이 일어나는데 미역은 불어나죠. 미역은 증가돼요. 왜? 다른 물질이 추가됐으니까. 어쩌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오히려 이 말이 이해가 될 수도 있어요. 수축과 팽창이 동시에 일어나게 된 거죠. 네, 근데 그 얘기와 지금 제가 하려는 얘기는 정반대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다시 인체로 돌아올게요. 이 수축과 팽창이 왜 일어나야 될까요? 인체가 이 수축과 팽창을 일으켜야 되는 이유. 아주 간단해요. 흡수는 재생이 필요할 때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아까. 재생을 왜 해야 되는지 생각해보면 돼요. 생존. 생존하기 위해서. 그럼 무엇으로부터 생존하기 위해서 이런 행위를 할까요? 너무 어렵게도 생각하시네요. 그냥 간단하게 <laughs> 생각하면 돼요. 너무 뭐랄까 막 인체학이나 뭐 이런 생물학 뭐 이런 쪽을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냥 내가 살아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지? 내가 재생을 통해서 나의 물질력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뭐지? 그래서 물리학 이야기를 한 거예요, 제가. 전 물리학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 돼요. 이제는 생리학이 아니라 생물학이 아니라 물리학적인 이야기로 넘어간 거예요. 네. 저는 이게 물리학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예. 재생과 흡수까지는 생물학이었지만 이제 이 재생과 흡수를 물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수축과 팽창이라는 이야기인데 저도 물리는 1도 모릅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재밌으니까. 인체가 수축과 팽창을 이뤄야 되는 이유, 네, 생존이에요. 무엇에 대한 생존이냐? 이게 이제 포인트가 됩니다. 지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라는 행성에 대해 행성으로부터 우리의 물리력을 지키기 위한 행위라고 저는 봐요. 인체의 물질 유지를 위한 행위가 되거든요. 근데 이래야 되는 이유는 대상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쵸? 네. 그 대상이 바로 지구고, 지구가 우리에게 가하는 행위는 중력입니다. 그러면 중력에 저항하는 수직과 팽창 행위는 뭘까요? 혈액순환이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아셨어요, 이제. 중력에 저항하는 흡수라는 행위가 일으키는 수축 팽창, 이건 대체 뭘까요? 종남님께서 말씀하셨죠? 수직 저항력이라고? 이거 매우 밀접한 이 얘기랑 똑같아요. 단지 이 얘기를 풀어서 하면 돼요. 어쨌든 저는 뭐 요가와 관련돼서 이런 걸 해석하고 있기 때문에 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여기까지 오게 되느냐? 우리는 항상 수직으로 눌리고 있어요. 수직 하강형으로 계속 눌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수직으로 팽창이 돼야지 우리의 물리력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수직 팽창을 만들기 위해서는 수평 수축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 수평 수축을 일으켜서 수직 팽창을 만들어내야지 인체라는 물질의 유지가 가능하다. 누구로부터? 지구의 중력으로부터. 이 행위를 할 수 있게 하는 행동이 바로 내쉬는 호흡이죠. 요가에서 내쉬는 호흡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아주 입이 그냥 마르게 설명을 하죠. 저는 내쉰 호흡이 중요한 이유는 수평 수축을 일으켜서 수직 팽창을 일으켜 지구의 중력으로부터 인체의 물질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봐요. 일단 근육량을 늘려라는 말은 근육의 질량 늘려라는 말은 전혀 아니란 이야기가 되고, 결국 근육의 양을 늘리라는 얘기는 인체의 움직임적으로 봤을 때 라라는 말로 해석이 되게 되는 거죠.
<laughs> 제가 책을 읽을 능력까지는 되지 않아서. 지금 여러분들은 그나마 인체에 관심이 많고 인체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이해하실 수 있는 거지, 그냥 이런 쪽의 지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지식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해보지 않는 사람들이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말하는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했으니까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10년, 20년씩 공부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10년, 20년씩 공부한 사람들이 10년, 20년씩 공부해서 이해를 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공부를 1도 하지 않은 내가 단순히 이 말 한마디를 해주는 것 같고서 이해를 한다? 좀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 최소한의 고민이란 걸 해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증명되지 않은 저만의 머릿속에서 일어난 생각들, 가설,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데서 들을 수 있을 리가 없죠.